여러분 안녕하세요. 글라스장입니다. 오늘 튀동숲 에피소드를 시작해 볼 텐데요. 오랜만에 제가 켰어요. 보니까 마을에 오로라가 생겼더라고요. 왜 저는 이걸 처음 보는 거죠? 겨울 때 제가 튀동숲을 안 해서 그런 건가요? 여러분 마을에도 오로라가 생겼나요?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우와, 이렇게 이걸로도 생겼어요. 신기하네요. 캠핑장 대신으로 생긴 것 같아요. 오로라가 참 예쁘네요. 그리고 안에는 새로운 친구가 있어요. 페티카라는 친구인데 갑자기 찾아와서 많이 놀랬냐고 하네요. 와, 따뜻한 스프도 있어요. 신기하네요, 이걸로. 와, 마추릴라도 왔네요. 오늘의 운세를 한번 볼까요? 잘 부탁합니다. 어떨까요? 바지래요. 바지가 행운이래요. 오, 바지를 착용했더니 행운이 온대요. 자, 저한테는 어떤 행운이 올까요? 어떤 행운이 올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예를 들어, 아이고, 이것도 아니에요. 와, 나무도 이렇게 트리로 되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진짜 예쁘네요.
와, 다 이런 나무에는 트리가 되어 있어요. 와, 진짜 신기해. 아닌 것도 있어요. 뭐가 기준일까요? 트리가 된 것과 아닌 것의 차이. 눈 걷는 소리도 잘 들리죠? 와, 눈덩이다. 눈덩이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한번 밀어봅시다. 밀면은 점점 더 커진다고 해요. 너무 세게 밀면은 깨지니까 조심히 밀어줘야 돼요. 점점 커지는 거 보이시나요? 눈덩이를 만들자. 열심히. 안 돼! 망했어요, 여러분. 이것도 깨질까요? 오! 오늘은 행운의 날인가봐요. 대박! 아, 이거밖에 안 나왔어요. 자수정인가요? 루비인가요? 사파이어랑 금광석을 얻었어요. 안타깝네요. 눈덩이로 눈사람 만들면 좋을 텐데요. 그러면 한번 크리스마스 옷으로 갈아입어 볼까요? 백화점 3층에 그레이스가 팔고 있거든요. 와, 크리스마스 트리 팔아요. 살래. 벽난로도 있으면 좋겠죠? 헐, 크리스마스 옷이 없어졌어요. 다음에 다시 와야겠네요. 전에 크리스마스 옷이 있었는데 말이죠. 한번 집에 가서 트리 장식을 해볼까요? 제가 집을 확장했어요.
이 옆방에다가는 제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며보도록 할게요. 아까 샀던 난로랑 가쪽에는 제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해야겠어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 하고 이렇게 장식을 하고요. 바닥하고 다른 종류가 필요한데 나중에 크리스마스 아이템 사서 꾸며놔야겠어요. 저번에 옷을 샀어야 됐는데 못 사서 좀 아쉽네요. 오늘은 여기서 짧게 마무리하고요. 이따가 또 공지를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